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25절과 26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8장 25절 26절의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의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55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세겔씩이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60만 3550명 20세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성인 남자에게 하나님은 은 반세겔 그 생명의 속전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성막을 건축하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60세, 그러니까 60만 3550명, 그러니까 성인 남성 20세 이상으로 그들에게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이 생명의 속전이라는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일을 위하여 은 반세겔을 헌신을 요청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성막을 짓게 만드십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은 반세겔을 이스라엘 모든 남성에게 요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속전을 바치게 하시는가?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일하실 때 그 동선이 있는데 우리에게 지극히 작은 것을 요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겐 작은 것이죠. 하나님에겐 5달란트도 작은 것이니까 당대에 그 예수님 당대에 그 이스라엘에서 걷어들였던 세금이 뭐 17달란트 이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5달란트도 작다라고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은 반세겔이 주님 앞에 얼마나 작게 느껴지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지극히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놀라운 것을 이루십니다. 그러니까 재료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통하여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데 재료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유의지를 주셨죠. 선악과를 주신 이유도 에덴 동산의 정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놓으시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절대 먹지 말라 말씀하신 이유는 다름 아닌 바로 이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굉장히 인격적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성령님도 동일하죠. 우리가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격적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은 반세겔을 요구하신 것은 그렇게 너의 자유의지를 나에게 온전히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자유의지, 주님의 성막을 건축하는 것, 그 생명의 속전, 너의 생명의 속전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성막을 건축해라. 우리가 드리는 것은 지극히 작은 것일 수 있지만 하나님 그것을 엄청나게 위대하게 크고 광범위하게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심을 기뻐하시길 축복합니다. 지극히 작은 것을 요구하시지만 때때로 그 지극히 작은 것이 하나님에게는 지극히 작은 것이지만 나에게는 너무나 큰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오병이어, 그러니까 오병이어 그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그 어린 소년이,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그 어린 소년이 드린 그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놀랍게 3,000명을 먹이시고 또 놀랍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또 5,000명도 먹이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 것을 보게 되면 우리가 지극히 작은 것이 이 재료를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놀랍고 큰 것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래서 은 반세겔의 의미는 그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지극히 작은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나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지극히 작은 것이지만 그것은 나의 것이에요. 그것을 내가 드림으로 나의 자유의지, 내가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런 자유의지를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성막을 건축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므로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 반세겔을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은 반세겔이 각자 각자에게 다를 수 있겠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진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므로 이렇게 살펴보면 우리가 야곱의 인생을 한번 떠올려 보면 야곱이 베델의 체험을 하지 않습니까? 베델의 체험에서의 백미는 야곱의 결단의 기도죠. 베델에서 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먼저 야곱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지 않습니까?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너와 너의 자손들이 반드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고 내가 너로 복되게 할 것이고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고 너로 말미암아 창대하게 이 모든 것을 이룰 것이다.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은혜를 누리고 야곱이 결단하지 않습니까? 베델에서 그렇게 결단하죠.
이렇게 결단합니다. 내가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 내가 반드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의 십일조를 온전히 드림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결단, 그러니까 율법이 십일조를 규정하기 이전에 십일조를 결단하고 그것보다도 더 백미는 이거죠. 내가 세운 이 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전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베델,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고 바로 이곳이 하늘의 문이로다. 그 놀라운 탄성의 고백이 터져 나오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겠지만 우리가 정말로 두렵도다. 이곳은 하나님의 전이요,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그 베델의 체험이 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베델의 체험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의 자녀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내게 주신 것의 십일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나의 자유의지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야곱에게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10분의 1이겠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그것은 은 반세겔의 의미겠죠. 작은 것을 하나님 앞에 작은 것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크게 사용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적인 역사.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드려지는 이 기도의 제단이 여러분에게 베델의 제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의 문이 열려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나로 말미암아 세워진다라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나로 말미암아 세워진다. 가뜩이나 이 시대 가운데 교회는 공격받습니다. 늘 교회는 공격받고 비판받고 비난받습니다. 그러나 그 흔들리는 교회를 내가 더 막 흔들어서 무너뜨릴 것인가, 아니면 내가 그 흔들리는 교회를 붙잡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세울 것인가. 분명히 우리의 선택을 내려야 할 터인데 우리의 선택이 야곱과 같은 베델의 결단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은 반세겔을 내가 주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주의 성전이 세워지고 모세의 성막이 놀랍게 세워지는 그 은혜의 역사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생명의 속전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성막을 세우게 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나에게 지극히 작은 것, 하나님 편에서는 지극히 작은 것이지만 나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나의 전부이고 그것이 나의 모든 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 지극히 작은 것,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은 반세겔을 내가 주님께 드립니다. 그런 말미암아 성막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베델의 결단, 야곱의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세운 이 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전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하나님께 온전한 십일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로 복되게 하여 주사 넘치게 하여 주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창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내가 땅의 모든 족속으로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할 것이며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반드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허락한 것을 네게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주의 종들 가운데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삼창하심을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